안녕하십니까. 더세움 역사 스페셜 그날들의 정홍기 집사입니다. 더세움교회 오 주년을 맞이하여 교회를 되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교회 등록한 지 채 일 년도 안 된 저도 궁금! 궁금! 궁금하기 때문에 긴 말할 거 없이 역사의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다 함께 go go! Go go! 아, 아니야. 너무 작아. 다 같이 크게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go go! Go go! 와, 이천십일 년 구월 칠일 더세움교회 첫 예배가 드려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첫 예배는 이렇게 김성환 집사님의 사업장인 우리 장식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와우! 중딩 김요한, 초딩 김하늘이 보이지 않습니까? 교회가 건축되기 전 이곳에서 한 달여 동안 예배가 드려졌다고 합니다. 따라라라라, 따라라라. 우리의 첫 선전은 평화동에서 상록수 교회라는 이름으로 건축되었습니다. 아직은 빈자리가 많이 보이죠? 오 년이라는 짧고도 긴 시간 동안 상록수교회 예배당에는 하나님이 보내주신 세움 공동체 분들로 점점 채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도 많이 채워졌지만 사랑도 많이 채웠다는 거 아시죠? 전도는 우리의 일상이었습니다. 캠퍼스 전도로 시작한 우리는 캠퍼스를 넘어서 김천 방방곡곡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달려갔습니다. 양파! 홍차! 커피! 아낌없이 하나님의 사랑을 나눴습니다. 음, 전도의 기쁨으로 형제분들은 점점 살이 찌고 자매분들은 더 예뻐지는 기이한 현상들이 나타나곤 했습니다.
<clears throat> 아무튼 한 영혼을 살리기 위해 전도하는 여러분들의 모습은 참 아름다웠습니다. 아, 정통영 목사님, 외롭지 않아요. 혼자가 아니에요. 저, 어? 저 호리호리한 목사님 닮으신 분은 누구시죠? 아! 이병준 전도사님! 뿐만 아니라 이천십사 년에는 김지웅 전도사님, 이수환 간사님, 김남영 간사님까지 하나님의 동역자들을 세우셨습니다. 바로 교역자 어벤져스예요! 아, 한 분은 군선교로 떠나셨습니다. 충성! 하음아, 안녕! 하음이뿐만 아니라 더세움교회는 오 년 사이에 많은 아이들의 소리로 채워졌습니다. 어? 우리 지원이도 함께 있네요. 어린이, 청소년, 청년, 장년이 함께하는 더세움교회. 우리 모두 외롭지 않아요! 우리는 항상 함께였습니다. 주일뿐 아니라 매일 기도하며 서로 교제하는 시간이 풍성했습니다. 야구장도 가고 태백도 가고 산도 가고, 저는 올해 처음 함께 휴가를 했는데요. 태백의 저 바람을 한번 맞아보고 싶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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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세대가 함께 뛰며 <laughs> 호호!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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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며 너무 행복한 시간 많은 거 아닌가요? 전 항상 여러분과 함께 뛰고 싶습니다. <laughs> 평화동에서 혁신도시로, 상록수에서 더세움으로. 여러분, 지금 이 찬양 들리시나요?
사람이
찬양 가사 그대로 사람이 넘치기보다 사랑이 넘치는 세움 공동체를 소망하며 오 년, 십 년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세움 가족 모두 함께 더세움교회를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넘치기보다 사랑이 넘치는 교회, 원하기보다 섬김의 기쁨 알아가는
한 사람의 열 걸음보다 열 사람의 한 걸음이 더 귀한 세움 공동체가 되길 바라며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오 주년 감사 예배 지금 시작합니다.
세상이 주목하기보다 주님.